저는 고등학교 2학년 하시은이고요. 저는 사실 11월 18일에 뭐죠? 실용음악과 학교로 편입하는 시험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 다니엘 기도회 전에도 부흥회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부흥회도 올 참석하고 다니엘 기도회도 올 참석을 하게 됐는데, 하기 전에 부흥회도 열심히 참여하느라 연습을 얼마 못해가지고 많이 불안했거든요. 그래서 다니엘 기도한다고 해서 어떡하지, 빠져야 되나, 20일을 다 참석하면은 연습 못해서 실기 시험 때 지장이 클 것 같아서 고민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듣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말씀이 너무 좋으시고 찬양도 좋고 기도하는 자리가 너무 좋았고요. 그래서 예배가 시간 낭비가 아니니까 올 참석하고 기도로 나아가면서 준비하면 되겠다 하고, 물론 연습은 정말 많이 못했어요. 근데 18일에 실기 시험 봤는데 너무 망한 거예요. 너무 진짜 겸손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누가 봐도 못했을 정도로 긴장을 해서 너무 못한 거예요. 그래서 떨어지겠다. 제가 보낸 시험 본 학교가 실기 경쟁률도 좀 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진짜 망하겠다 싶었는데 왠지 계속 붙을 것 같은 거예요. 이 정도 망했으면 진짜 불합격이 맞는데 너무 붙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뭔가 하고 기도하면서 온주 집사님 간증 생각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해피엔딩이 아니라 하나님께, 제가 세상적으로 볼 때 해피엔딩이든 새드엔딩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름다운 결말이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어요. 그랬더니 20일에 결과가 나왔는데 붙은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그때 또 제주도에서 오신 유정길 목사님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이사야처럼 불제단에 물을 뿌려서 일말의 희망도 없이 다 잘라버리셨잖아요. 세상의 희망을 다 잘라버리셨는데 그 중에도 불을 내려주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저한테도 세상적으로 볼 때 너무나도 불합격이었는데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의미에서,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왔던 이 다니엘 기도회에 대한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합격을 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계속해서 더 기도하고 열심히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